합니다. 창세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기도합니다. 당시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과 아리옥 왕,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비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마 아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멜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에 모였더라.
이들이 십이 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십삼 년에 배반한지라.
이들이 십이 년
제십사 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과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호리 족속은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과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 하사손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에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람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었더라.
아브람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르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 가신들이 나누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쪽 호바까지 쫓아가 합독합니다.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모든 제약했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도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영적 싸움의 승리, 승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가 영적 싸움을 싸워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 우리 영적 싸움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매일 예배. 예배. 그래서 우리는 매일 예배 속에 단을 쌓는 것. 그게 바로 우리는 이십사 시 영적 싸움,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 우리가 그 힘을 갖는 겁니다. 그 힘 가지고 우리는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 이삼칠에 그 빛을 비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보좌의 축복, 영적인 힘, 이거, 이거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때마다 전무후무한 나와 현장의 교회 전무후무한 응답이 오는 겁니다. 맞죠? 그래서 강단과 현장과 렘넌트 세 개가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십사 시에 그 비밀 속에 어, 들어갈 수 있도록. 알았죠? 그래서 우리는 이십사 시 들어가서 이십오 시, 알았지? 이십오 시. 이 하나님의 역사 속에 영혼의 축복입니다. 우리 매일 예배, 단을 쌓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현장에 앞으로 이 현장에서 칠십 제자, 우리 칠십 제자 세우는 그 일을 하는 겁니다.
아멘.
로마서 십육 장의 그 제자들, 그 제자들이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칠십 제자 세워서 말라고 칠십 말씀도 하는 거예요. 날마다 예수는 그리스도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는 칠십 말씀. 그래서 앞으로 뭐야? 칠십 종족을 살리는 겁니다. 그리고 칠십 말씀 운동하면 전 세계 칠십 종족에 영향 미치고 칠십 나라를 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일을 하면 계속 우리는 칠십 말씀 운동, 제자 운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뭐야? 자립교회, 자립교회, 미자립을 살리는 자립교회입니다. 그렇죠? 자립. 그래서 우리는 뭐야? 전도 선교하도록. 우리는 전도 선교합니다. 우리는 이삼칠 치유 서밋입니다. 이게 바로 전도 선교. 이삼칠 치유 후대 세우는 서밋. 이거, 이거 하도록 우리가 앞으로.
그래서 우리는 자립, 자립돼야 막 마음껏 전도 선교하도록, 알겠죠? 선교사들 막 파송하고 후원하고 또 해외 선교 이제 앞으로 이제 뭡니까? 공항 비행기 또 문 열었어 이제. 이제 지금 막 해외로 갑니다 사람들 이제. 코로나 전 세계 이제 문 열었어 이제 또 타고 가는 거야. 가서 복음 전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립 전도 선교하도록 이삼칠 치유 서밋 하도록. 하나님 뭡니까? 모든 것을 갖다가 막 쏟아붓는 겁니다. 이, 이런 교회. 알겠죠? 이삼칠 치유 서밋. 전도 선교하는 교회. 알겠죠? 우리가 그래서 재앙을, 재앙 시대를 막아야 됩니다. 지금 재앙 시대. 알죠? 다 재앙입니다. 재앙. 이 시대 재앙, 정신병 막 재앙입니다. 이 지금 무서운 세상이에요, 지금. 남편 막, 남편을 막 죽였고 보험금 달라고 막 내연남이랑 짜갖고 그 계곡에서 물에 빠져서 죽였잖아요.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보험, 보험금 달라고. 그 살려달라고 뭡니까? 물속에 막 튜브에 수영 못하니까 매달렸는데 계속 막 흔들고 막 몇 시간을 괴롭혀. 그 높은 데 올라가서 다이빙 시키라고. 삼 미터 깊이에 물속에 다이빙 시키면 구해준다고 해놓고 다이빙 시켜놓고 안 구해주고 그걸 죽였, 죽였잖아요. 그것들이 도망다녀갖고 지금 어제 잡혔잖아요. 그것들은 사 개월 동안 도망다녀. 휴대폰 안 쓰고 전부 다 이거 뭐 현금으로만 쓰고 오피스텔에 있다가 잡혀서. 무서운 세상입니다. 완전 보험금은 팔억씩 들어가고 탐억, 탐억을 지금 정신병자들이 지금 완전 세상을 어지럽게 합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이 아니면 참 살릴 수가 없습니다. 복음의 능력. 그래서 재앙 시대를 뭐야? 막아야 되는 겁니다. 재앙 시대. 자, 그래서 본론 우리는 우리의 싸움은 바로 뭐야? 영적 싸움, 영적 싸움. 우리 영적 싸움의 대상이 있다. 우리 싸움의 대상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에베소 육 장 십이 절입니다. 우리의 싸움의 대상입니다.
에베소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우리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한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 권세들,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의 싸움. 우리의 싸움은 막 혈육이 상대하는 게 아니라 우리 싸움의 대상이 있습니다. 통치자들, 통치자들 뭐야? 권세자들입니다. 통치자, 권세자들, 이 싸움의 대상입니다. 통치자들, 맞죠? 이 푸틴 한 마리 정신병자가 지금 일어나니까 수많은 사람이 죽는다. 우크라이나에. 화학무기를 살포해갖고 어느 지역은 막 수만 명 죽었어요. 정신병자입니다. 완전. 이, 이 권세다, 통치자들. 이 권세 있는 사람들이 사탄이 아니고 그, 그 사람들이 잡고 있는 거예요. 사탄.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이 통치자들, 대통령을 놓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 배후의 역사하는 거야. 그렇죠? 여러분들은 핵무기 쓰면 어떻게 합니까? 핵무기까지 쓰려고 지금 막 터트려버려 이제 막 그냥 핵무기. 그럼 다 죽는 거야. <laughs> 알죠? 그래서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저 통치자들. 그 배후에 이 악한 사단의 권세를 꺾어야 돼요. 알겠지? 영적 싸움입니다. 그리고 이 사탄은 뭐야? 어둠의 세상 주관자입니다. 어둠의 세상 주관자. 이, 이 사단이 뭡니까? 뭘 잡고 있냐? 문화. 흑암 문화를 다 잡고 있는 거야. 이 흑암 문화. 그래서 뭡니까? 세상 문화를 잡고 있다니까. 그래 세상 뭡니까? 미디어, 문화, 게임. 전부 흑암 문화, 흑암 문화. 알죠? 만드는 거 많아. 드라마 봐요, 전부. 전부 막 불륜이야, 불륜. 알죠? 건전한 가정, 아주 아름다운 가정 드라마도 만들었어요. 맨날 불륜. 이 흑암 문화야, 흑암 문화. 가정 다 깨지고. 전부 그런 거만 만다. 삼각관계, 사각관계 만들고. 그렇죠? 그거 재밌다고 침 흘리면서 또 봐. 이 흑암 문화, 건전한 아름다운 뭐야. 이런 가정의 드라마 만들면 안 되냐고. 영화 만들어봐요. 전부 죽이고 막. 그 죽이는 거야. 그런 거 상 받아. 기독교 욕하는 거, 그런 거 상 받는다니까.
죽이는 게임이야 그냥. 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죽이는 거야. 다 한 명씩. 그 인간들이 상상하는 게 전부 사탄의 생각하는 거야. 죽이고 멸망시키는 거야. 그거 하는 거야. 그런 거에 또 상 줍니다. 이 세상 문화를 누가 잡고 있다고? 사단이 잡고 있는 거야. 알겠지? 세상 거 착 빠지면 사단이 잡히는 겁니다. 우리는 복음의 말씀 속에 은혜 속에 계속 들어가야 돼요. 알았지? 그리고 이 뭡니까? 하늘의 악, 악의 영들, 하늘의 악의 영입니다. 악의 영을 다 잡고, 이 하늘의 악의 영이 뭐야? 종교입니다. 종교. 종교는 이 사단이 다 잡고 있다니까. 알겠죠? 그래서 절간 가봐요. 처마 밑에 전부 뭡니까? 용. 하늘의 신이니까 그걸 모셔야 된다는 거. 더 용그림 막 용이야 용. 이 종교는 뭐 전부 뭐 사단이 용, 용. 사탄입니다. 사탄. 그 종교 전부 뭡니까? 축제 전부 제사 지내잖아요. 전부 종교입니다. 하늘에 제사 지낸다고. 귀신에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세상을 전부 어지럽게 하고 있습니다. 맞죠? 두 번째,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영적 싸움에 승리합니다. 영적 싸움에 승리하도록 영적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가지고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영적 싸움에 승리할 그런 제자들을 세우는 겁니다. 그게 영적 싸움. 그런 하늘의 악한 영과의 싸움에 승리할 그런 제자들을 계속 현장에 세워나가야 이 현장을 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뭐야, 이 조카 롯이 뭐야? 조카 롯이 사로잡힌 겁니다. 사로잡혀갔어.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오늘 보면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 왕 고멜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미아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왕과 싸우니라. 참, 이, 이 지역마다 왕들이 세워서 막 싸우고 있는 거야.
이 사단에게 막 정복당하고 있는 거예요. 이들이 싯딤 골짜기에 지금 염해에서 모였더라. 이들이 십이 년 동안 그돌라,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십삼 년에 배반하고 제십삼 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이스드롯 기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워 기르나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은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에바람까지 이르렀더라. 그들이 돌이켜 엠베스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서로 막 싸우고 갈등하는 거야. 이 권력자들이 자꾸 뭡니까? 사단이 막 분쟁 싸우고 전쟁 막. 팔 절 그때 소돔 왕, 고모라 왕, 아드마 왕, 스보임 왕, 벨라와 소아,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라. 이 사, 사대 연합군과 다 다른 나라의 왕들과 막 싸우는 겁니다. 엘람왕 그돌라오멜과 고임왕 디달, 시날 왕 아므라벨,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더라. 서로 나눠져서 이 소돔 왕부터 다섯 네 나 왕이 뭐 다른 또 다섯 왕하고 막 싸우고 있는 거야. 서로 막 이 권세자들 자꾸 합니까? 전쟁하는 겁니다. 그 배후에 누가 역사냐? 사단. 그래서 싯딤 골짜기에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모라 왕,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 그들이 거기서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했다. 그래서 네 왕이 소돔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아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이 네 왕들이 뭐냐? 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 빼앗아가고 아브라함의 그 조카도 뭐야? 이 사로잡아 재물도 다 뺏어간 거야. 그래서 이 조카 롯이 뭡니까? 붙잡혀 간 겁니다. 그때 십사 절 십삼 절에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 상수리 수풀의 근처에 거주하며 마므레는 에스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행한 사람이었다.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힌 걸 듣고 집에서 길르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가는 거야. 이게 네 개 연합군에게 뭡니까? 이 조카가 잡혔다는 소식을 듣고 집에서 길른 누구? 삼백십팔 명. 제자입니다. 제자. 창세기 십사 장 십사 절.
여기 집에서 뭐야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 이것이 전쟁 네 개 나라와 연합군과 싸우는 전. 여기 뭡니까? 거기 간 거야. 이건 여기는 뭐야? 이 생명건 제자입니다. 이거는. 알겠죠? 자기가 죽는데 따라가겠습니까? 죽는다면 다 도망가지. 근데 아브라함과 같이 그냥 가는 거야. 생명건 제자야. 정말 제자는 뭡니까? 다 생명 걸고 복음을 위해서 그냥 올인하는 거야. 올인. 그게 제자입니다. 그렇죠? 자기 죽을까봐 도망가는 놈들 그것들 제자 아닙니다. 그 우크라이나 그 대통령 제자야. 자기는 죽음 두렵지 않다는 거야. 지금도 계속 싸우고 있잖아. 아프가니스탄 대통령 벌써 돈가방 가고 튀었습니다. 그런 건 제자가 아니야. 지 살라고 돈가방 가득 들고 다른 나라로 도망갔어. 튀었어. 그래 벌써 튀자마자 함락됐잖아. 근데 지금 우크라이나는 뭐 끝까지 지금도 싸워. 끝까지 싸웁니다. <laughs> 제자입니다. 제자. 이런 제자 삼백십팔 명이 다 이제 네 개 연합군과 이제 전쟁하러 전쟁터에 나간 겁니다. 생명건 제자들이 다 맞죠? 이 지역에 뭔가 생명건 제자들. 그런 제자들 붙여달라고, 그런 만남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뜨내기들 막 어? 이익손에 막 도, 도망가는 그런 인간들은 필요 없는 겁니다. 맞죠? 이익손에 봐 전부 성전 건축한다. 다 도망가. 예, 돈 내라는데. 그 제자 아니에요. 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 성전 건축한다면 <laughs> 도망간다니까. 건축해놓은 교회로 간다니까. 그런 인간들이 있어요. 그게 무슨 제자입니까? 하나님 그거 다 축복하시는 거지. 이 아브라함 이쪽에. 이건 막 생명건 제자야. 생명건. 생명을 걸었는데 뭘 못하겠습니까? 이런 제자들이 있으니까 되는 거야. 생명건 제자. 그래서 영적 싸움에 완전히 승리한 겁니다. 영적 싸움. 영적 싸움. 우리 이 생명건 제자가 있다. 이 지역에 완전히 승리한 거야. 이 현장을 막 싹 정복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창세기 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오늘 말씀 보면 그의 그와 아브라함과 그의 가신들이 삼백십팔 명이 나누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부녀와 친척 다 찾아온 거예요. 빼앗겼던 거예요. 막 가서 보니까 네 개 나라와 연합군과 싸워서 이겨갖고 다 뺏어오는 거예요. 생명건 제자가 아닌가 뭡니까? 완전히 승리한 겁니다. 알겠죠? 그 영적 싸움 제자입니다. 제자가 있으면 완전히 정복, 현장을 다 정복하는. 그래서 우리는 결론, 우리는 영적 그런 무장을 하는 겁니다. 영적 무장. 그래서 우리는 영적 무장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뭐냐? 이 한 주간에 뭡니까? 구원의 확신. 그렇죠? 요한일서 오 장 십에 십사. 아들 있는 자의 생명이 있고 하나님 아들인 자 생명 없다. 이 우리는 구원의 말 확신. 생명. 그럼 우리는 구원의 뭐? 감사. 구원의 감사합니다. 이 성삼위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비밀 가지고 하나님 자녀니까 신분 권세를 뭐야? 이 신분과 권세를 계속 누리는 거야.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보좌와 시공간 이삼칠의 빛이 막 하나님 형상, 생기, 생명력 참 계속 누리는 거야. 그 전무후만, 삼전무후만, 나와 현장과 업에 전무후만 응답이 막 그 삼시대가 다 살아난 겁니다. 교회, 강단, 막 현장, 세계, 렘넌트, 중직자 다 살아난 거야. 이 구원의 감사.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승리하기 바랍니다. 로마서 일 장 십 절. 오직 의인은 뭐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산다. 우리는 믿음의 방패 속지 마라. 알겠지? 속지 마. 속지 말고 믿음의 방패 가지고 다 까고. 알겠죠? 믿음의 방패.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붙잡을 건, 붙잡을 건 누굴 보냐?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버지. 우리의 인생 문제를 다 끝냈다. 반석같이 이겼다. 음부의 권세가 다 무너진다. 천국 열쇠 다 주겠다. 십육 절에서 뭡니까? 십구 절. 천국 열쇠. 아시죠? 이 비밀을 누리. 그래서 우리는 뭐야? 성령의 검입니다. 우리가 휘둘릴 거는 이 공격 무기야, 이 성령의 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하나님 말씀 살았고 운동력서 좌우의 날쌘 검보다 이래 혼, 영, 관절 찔러 쪼개는 막 성령의 검 가지고 막 영적 싸움에 막 휘, 휘, 휘두르는 주야로 막 계속 말씀 묵상하기 바랍니다. 알겠죠? 계속 말씀 묵상. 그래서 우리 전도 현장에 신발을 신고 가는 겁니다. 전도 현장. 여기에 막 전도 현장에 이사야 육십 장입니다. 빛이 발하는, 빛이 발하는. 그래서 이 빛을 발하는 흑암을 다 무너뜨리는 거야. 여기서 제자 삼기 위해서. 이게 바로 우리 선교지 현장. 그래서 우리는 뭐 하면 되냐? 이십사 시. 이십사 시 계속. 우린 이십사 시의 비밀. 우리 이십사 시를 누리, 누리는 거야. 이십사 시. 그래서 시편 오 편 삼 절, 시편 십칠 편 삼 절, 시편 이십삼 편에 일 절. 이거 계속 누리는 거야. 아침에 뭐 하면 되냐? 이십사 시 그리스도와 함께 정시기도 영적 힘을 누려라. 맞죠? 아침에 막 영적 힘을 계속 누리는 겁니다. 맞죠? 아침에. 밤에는 뭡니까? 깊은 집중하는 거야. 집중. 집중하면서 치유하는 거야. 계속 그리스도. 그럼 낮에는 뭡니까? 모든 것을 무시, 기도하는 거야. 모든 거. 그래서 이십사 시, 이십오 시 그 영혼의 축복 속에 들어가서 영적 싸움에 승리해서 뭡니까?
빼앗겼던 모든 재물, 조카, 롯, 영혼들, 부녀자, 친척, 제자들, 후대들 다 찾아오는 거예요. 알겠죠? 빼앗겼던 거. 지금 사단에게 다 빼앗겼잖아요. 현장에 다 빼앗겼어. 빼앗겼던 뭡니까? 재물, 영혼, 제자, 후대 뭡니까? 다 찾아오는 거야. 다 찾아왔다 했잖아요, 아브라함이. 다 회복시켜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주간에도 영적 싸움에 최고로 승리하는 한 주간 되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의 인생 문제 십자가에서 다 피 흘려 죽으시고 죄와 사탄, 지옥 배경 인생 문제 다 끝낸 것을 고백합니다. 한 주간에도 영적 싸움에 완전히 승리해서 사단과의 싸움에 승리하며 제자를 세워서 빼앗겼던 모든 영혼, 제자, 후대 빼앗겼던 재물 다 뺏어 찾아오는 한 주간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십사, 이십오 캠프의 역사하셔서 이 지역에 하나님 살아계신 증거들이 칠십 제자, 칠십 말씀운동, 칠십 종족, 칠십 나라 살리는 우리 진주 열방선교교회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역사 교통 충만하게 세계 살리고 가정과 후대들 위해 빼앗긴 놈의 모든 걸 회복하며 찾는 우리 진주 열방선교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아멘.